안녕하세요. 원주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 마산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여기 들어오는 진입로이고요. 진입로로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쪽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전원주택 옆으로는 이렇게 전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이 흐르고 있고요. 물이 그래도 제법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늘 나온 전원주택 토지 면적, 대지 면적은 백육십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오십일 점 이 평이고요. 이 층 규모의 전원주택입니다. 약 일 층이 삼십일 평, 이 층이 이십 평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십 점 일이 평에 오십 평대 나오는 전원주택이에요. 넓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이곳 전원주택 횡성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차량 오 분 거리에 각종 편의시설이 다 밀집되어 있습니다. 차량으로 오 분만 가시면 병, 의원, 학원, 초, 중, 고등학교, 그리고 심지어 이 군단이 드물게 있는 시네마도 있습니다. 횡성 시네마라고 굉장히 저렴한 깨끗한 극장이 있습니다. 문화생활 충분히 누릴 수 있고, 횡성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운동장이랑 섬강 주변이랑 둘레길 쪽으로 운동하시는 분 굉장히 많고요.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이곳에 오늘 전원주택이 나와서 이렇게 보러 왔고요. 토지 경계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석축 따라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일단은 토지 경계 따라서 전원주택 한 바퀴 돌고 이제 외부랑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은 들어오셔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대시면 됩니다. 한 대, 두 대 충분히 대실 수 있고요. 여기 공간에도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토지 경계가 이제 여기 석축 쌓여 있는 곳 이쪽 따라서 이렇게 쭉 토지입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경계이고요. 이 앞마당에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시고 또 잔디 깔아서 이렇게 예쁘게 정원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원주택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일 층, 이 층 규모의 전원주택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은 건축물이고요. 위에 천장 보시면 이제 Spanish 기와로다가 이렇게 시공을 하셨고, 콘크리트 외벽에는 이렇게 조적으로 이렇게 시공을 하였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 흙 쌓여 있는 쪽 이쪽이 이제 옆집과의 이제 경계이고요. 이렇게 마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주택, 주택 외부 모습입니다. 다 이렇게 조적으로다가 이렇게 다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해 놓으셨고, 이쪽 보시면 이제 이 뒤에 공간, 이제 주차장 쓰는 공간이고요. 여기 석축 쌓인 곳이 뒷집과 경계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기름 보일러실이 있어요. 이렇게 기름 보일러실이 있고요. 이제 이 전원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수도도 이렇게 빼놓으셨고요. 주택 출입문입니다. 보시면 인터폰 여기 있고 디지털 도어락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출입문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출입문 열고 이제 들어오시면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 앞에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신발장, 신발장 공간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목재 계단이 있고요. 왼쪽 편으로 안방이 있고 오른쪽 편으로 거실이 있습니다. 일단 거실 쪽 먼저 보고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거실 쪽 이렇게 앞쪽으로 창이 크게 나아져 있고요. 가보시면 앞에 막힘없이 뚫려 있고 산 조망입니다. 이렇게 이십삼 밀리미터 케이씨씨 이중 창호를 사용하셨고요. 이쪽이 거실 아트 월 부분입니다. 이쪽에 인터폰이랑 보일러 컨트롤러 있고요. 이쪽으로 엘이디 조명과 간접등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인테리어 해놓으셨고요. 거실은 이런 구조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구조로 생겼고, 이제 거실 욕실, 일 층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변기, 세면대, 수건이랑 이런 물건 놓는 공간과 샤워기 뒤쪽으로 이렇게 창문 나와져 있고 코너 선반 두 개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져 있고요. 와서 옆에 있는 작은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작아서 거의 창고 용도나 다용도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 주방, 또 옆에가 주방이 있다 보니까 주방 팬트리 공간이나 뭐 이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이제 주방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이 이렇게 일자로 길게 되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주방 보시면 이쪽에 이제 식탁 놓는 자리고 등이 있습니다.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 창문이 또 나져 있고요. 이쪽 공간과 이쪽 공간, 이제 냉장고를 아마 이쪽에 이렇게 붙여서 놓으셔도 되고 뭐 이쪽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또 있는데요. 이쪽으로 뭐 김치냉장고도 이쪽으로 놔도 될 것 같이 충분히 널찍한 사이즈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용도실 공간, 배수랑 급수, 여기 위에도 이렇게 세제나 이런 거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뒤쪽으로도 이렇게 창문이 되어져 있습니다. 큼지막하게. 이 다용도 공간도 넓은 편입니다. 이제 나와서 여기 싱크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밥솥 놓는 공간, 여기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이고, 수납장, 여기 위에 빌트인으로 에스케이 매직 전기 인덕션이 있습니다. 삼 구 후드 있고요. 이제 뒤에 창문 있고요. 이런, 이런 구조로 주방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제 안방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쪽으로 가다 보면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어요. 붙박이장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또 하나 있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 안방 창도 넓게 되어져 있어요. 안방 창이 넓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앞에 산 조망이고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안방 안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제 화장대랑 이쪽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작은 이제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창문도 있고요. 이런 스타일로, 이런 스타일로 안방 욕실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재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이 층도 위에 창문 환기 잘 되게 해 놓으셨고요. 양쪽으로 다, 이쪽으로도 창문을 양쪽으로 바람이 잘 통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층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도 다 창이 다 있고요. 코너 선반이랑 샤워기, 세면대, 수건 놓는 공간 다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작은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방이 작진 않네요. <laughs> 넓은 방입니다. 넓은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산 조망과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천, 천이 살짝 보입니다. 보이고 구조, 이런 구조로 이렇게 생겼고요. 방 옆으로 이게 주방 공간, 싱크대와 일구 인덕션 되어져 있고요. 밑에 이제 하부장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층에도 이런 공간이 이렇게 주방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작은 싱크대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이쪽 이 층 거실 공간, 거실 공간도 창이 많고 널찍합니다. 보시면 앞에 산 조망이고요. 이 층 거실 공간과 이제 이 층 내부 공간, 방, 큰 방이죠? 큰 방이 이 층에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여기 이 층 방. 이렇게 보시면 저쪽 문이 있고 이쪽 거실 쪽이랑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게 이렇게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이 층 이십 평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이 층도 굉장히 넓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층 베란다 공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 잘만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층 이 테라스 공간이 여기다 테이블 갖다 놓고 여기서 바베큐도 하시고 커피도 마시면 좋을 것 같은 이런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안 좋아서 풍경이 잘 안 나오는데요. 앞에 이렇게 전천이 흐르고 산 조망, 이렇게 산 조망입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 마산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살펴보셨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곳 횡성 읍내까지 차량 오 분밖에 소요되지 않는 굉장히 가차운 거리에 있습니다. 횡성 아이씨까지도 십 분이면 충분히 가시고요. 그리고 횡성 시내에 다양한 편의시설, 병원, 학원, 대형 마트도 여러 가지 있고요. 횡성 시네마도 있고 운동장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횡성이 공기도 좋고 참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이곳 횡성읍 가차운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전원주택 이 층 규모, 토지 백육십 평, 전원주택 일, 이 층 합의 오십일 점 이 평 규모의 전원주택 오늘 살펴보셨습니다. 이곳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한 사항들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매물 많이 올릴 수 있는 원주 스타부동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주 스타부동산이었습니다.